풀랑과수원입니다. 자, 오늘이 23년 4월 6일 목요일입니다. 이 품종은 겨울사과 품종입니다. 착색기 겨울사과. 꽃의 끝부분이 약간 빨갛게 보입니다. 여기도 빨갛게 보이고요. 날씨가 좋으면 뭐 한 3, 4일 아니면 뭐 한 일주일 정도 있으면 꽃이 그진 많이 필 것 같습니다. 오늘이 4월 6일인데 벌써 끝이 빨개집니다. 작년보다는 꽃 피는 날짜가 좀 많이 당겨질 것 같아요. 밭에 쑥이 많네요. 저희 밭은 뭐 풀 관리가 잘 안 돼가지고 이 밭에 항상 풀이 많습니다. 작년에 수확하고 이제 남은 그 들깨 짚입니다. 들깨. 이걸 뭐 태우거나 뭐 그러지 않고 사과밭에 이렇게 깔아 두었습니다. 여기도 보면은 뭐 꽃이 뭐 다닥다닥 붙었는데요. 요도 꽃이 다닥다닥 붙었습니다. 저희 밭에 지금 꽃 상태를 기록으로 남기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는 것이고요. 뭐 다른 사람한테 보여주거나 뭐 이러쿵 저러쿵 하기 위해서 찍는 건 절대로 아닙니다. 이렇게 끝이 약간 빨개집니다.
작년 가을에 심은 복숭아 나무입니다. 봄에 심지 않고 가을에 심었습니다. 그나마 이 추운 겨울을 무사히 잘 넘기고 새순이 튀는 걸 보니까 참 마음이 흡족합니다. 날씨가 좋아지면 여기 겨울 사과에도 농약을 한번 뿌려야 될 것 같습니다.